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사슴남입니다. 자, 쿠오븐 양파맛 쿠키 출시 드디어. 자, 카카오 쿠키런 있었던 양파맛 쿠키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 드디어 출시했습니다. 자, 양파맛 뽑기 이번에도 또, 자, 저번 영상 마지막 신쿠키가 뭐였죠? 예, 트러플맛 쿠키였죠. 얘는 좀 그때 급해서 그냥 만렙을 찍었어요. 그때 아마 13인가 12레벨까지만 상자깡으로 업했었는데, 야, 이거 나 안 달린 거 봐. 아직 호감도 만렙도 아니야. 어쨌든 트러플맛 쿠키 때 녹화했었죠. 그때 크리 다 썼던 걸로 아는데, 다 썼나? 크리 다 썼는데 이렇게 과금도 안 하고, 자, 하나 둘 셋, 자, 과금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자, 여기 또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 로얄 클럽도 지르다 말고 안 지르고, 오븐 패스도 안 지르고, 이렇게 오븐 패스도 안 지르고 27,000 크리가 2주 만에 모였습니다. 일단 이벤트가 되게 괜찮았어요. 이벤트가 떼탈출, 일단 이벤트 덕분에 크리를 이번에 많이 수급을 잘 했어요. 많이, 상당히 많이 했죠 이번에. 자, 양파맛 뽑으러 가볼게요. 이게 아까 점심에 친구를 만나가지고 이게 친구가 저 몰래 양파를 두 번 눌렀어요. 이게 <laughs> 이래서 80대인데 이어서 까볼게요. 이제 이어서. 아니 갑자기 이게 상자 개수가 없는 거야. 저 원래 두 개 있었는데 이거 두 개 갑자기 없는 거예요. 이게 다행히 양파밖에 안 나와서 다행이었는데 이어서 까보죠. 이번에도 일단 까기 전에 이거 운 좋으면은 나오는 체쿠상 과연 안 나왔지만 정글전사 게이드 저 레벨업. 자, 가자. 이번에도 한 11레벨. 이번에 그냥 뭐야, 오, 5야. 11레벨. 11레벨 찍고 멈춰볼게요. 레전? 아, 아니네요. 야, 설마 했다. 설마 했다. 이게 정상이지. 4 4. 일단 그만. 일단 그만. 자, 최펫. 최펫 한번 해봐. 과연? 야, 이거 개이득이다. 막지 마라. 저거 거의. 오케이, 만렙 다 돼간다. 자, 좋아. 자, 양파 물고기. 야, 또 5야. 아, 맞다. 네. 트러플맛 쿠키 펫 만렙 안 찍었네 내가. 자, 쟤는 좀 나오겠네.
5. 자, 이제 저 펫. 이 펫이 아마 레벨이 14 될 것 같긴 한데, 14에서 아, 얘는 한 번만 더 까자. 한 번만 더 까자. 한 번만. 물량 먹이기엔 좀 아까워. 한 번 더 이렇게. 아, 애매한데? 애매한데? 자, 일단 저거 그냥 물량 먹을게요. 물량 먹이자. 나쁘진 않아. 여기서 물량 먹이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죠. 자, 얘도 만렙이다. 유후. 자, 얘가 좀 크리 좀 많이 앗아가네. 4. 자, 이게 103. 4. 한 번 더! 4. 얼마 남았어? 만크리? 만크리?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딱 한 번만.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220 만들고. 자, 일단 그만. 신쿠키 레벨도 올려볼게요. 양파맛 쿠키. 야, 양파맛 쿠키 오랜만이다. 반가워. 우리 카카오 쿠키런에서 보고서 그 후로 본 적이 없지? 오랜만이다. 아, 진짜 오랜만이야 얘. 와. 아, 쿠오븐 근데 이거 한꺼번에 레벨업 하는 거 있어야 돼. 진짜. 이게 11레벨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되나? 9. 된다. 11레벨 가능하네. 됐어. 쿠키 도전. 자, 쿠키 도전 스펙 최소 커트 11레벨 달성. 펫도 또 한번 또 쿠키 도전 한번 달려봐야죠. 그래서 이번에 뭐 마법가루 존벌 못해가지고, 이 마법가루 존벌 못해가지고 아마 지금 녹화 중에 마탕 5레벨 작 못할 수도 있어요. 못할 수도 있는데 최대한 해볼게요. 최대한 일단은 마탕작은 해보고. 얘 뭐야, 약간 많이 뽑았네. 씨. 아이씨, 괜찮아. 자, 정글, 아, 저 나중에 주인공은 양파기 때문에. 자, 11레벨 양파맛 어딨냐 얘. 님 어딨음? 아, 여기있다, 여기있다. 자, 얘, 이 색깔이 안 보여. 얘 배경이 보라색이라 이게 배경이 보라색이라 얘가 잘 안 보이네. 이거는 대충 대충. 아, 크리 써. 어차피 괜찮아. 씨. 1레벨만 이렇게 만들어놔. 자, 이렇게 1레벨만 무리해서 만들고 이제 쿠키 도전으로 넘어가서 쿠키 도전 보상을 한 판 띄어서 받은 다음에 쿠키 도전 보상 받은 다음에 마탕을 이어서 올리는 거예요. 그게 이득이에요.
자, 강낭콩 붉은 알. 저 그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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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강낭콩 붉은 알. 저런 건 카피를 해가지고 똑같이 따라하면 돼. 강낭콩 붉은 알. 자, 가보죠. 마탕 1레벨이지만 가보자. Let's go. Go. Map 어려운 거 아니야 근데? 맵 어려울 것 같은데? 자, 가보죠. 오야, 오늘 크리스탈 많이 아꼈는데? 지금 8000 크리 남았는데 8000 크리 남은 채로, 야, 8000 크리 남은 채로 일단 존버 한 2주 또 존버하면 2만 크리가 아니라 잘하면 3만 크리 모이겠는데? 3만 크리? 야, 어떻게 다음 업데이트 때는 3만 크리로 보물 뽑기까지 하면 되겠네. 마침 신보물 나오는데, 신보물. 괜찮아. 야, 저거 관통해야 돼? 아, 저 얘 카쿠런 능력처럼 하면은 관통하는 게 맞긴 한데. 야, 이거 어렵다. 와, 이거 장애물이 되게 헷갈려요. 이게 장애물이 저 통과해야 되는 그 양파 전용 장애물인지 아닌지 헷갈리네. 야, 아직은 뭐, 아직 브론즈, 아직 뭐 초반이니까. 맵 난이도 되게 쉽다. 일단 다행히 얘도 되게 맵이 쉬워요. 양파. 와, 이거 진짜 집중 잘해야겠다. 이게 티가 안 나, 티가. 자, 이 패턴은 이렇게 물량 먹고, 저거 그거죠. 파인 드래곤 때 봤던 그 모래지옥 그 패턴. 오야, 이거 좀 어려워. 오케이. 야, 깔끔하다, 깔끔하다. 와. 오야. 깔끔하죠? 오, 진짜 물약, 내 물약, 이 자식들아. 이게 슬라이드 누른데 가지고 되는 게 아니네, 씨. 슬라이드 눌렀는데 안 되네. 또 위에 나온다. 네, 아, 물약 저 큰데? 막배 못하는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이거 막배 못할 것 같은데? 이러면? 아, 얘 빡세다. 저거 집중 안 하면 진짜 장애물 무시하겠어. 저거 진짜.
자, 일단 다이아만 찍으면 되는데 설마 마탕 안 되어서 다이아 못 찍나? 이번에? 아니야, 다이아 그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물약을 못 먹어서 방금 물약 때문에 변신 못 해가지고 다이아 못 찍을 확률 커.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다이아 커트는 낮지만 점수가 되게 안 좋게 나올 확률이 크다 지금. 야, 저거 진짜, 야, 이거 헷갈려. 이게 되게 장애물이 진짜 계속 변신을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양파가 통과해야 할 장애물을 그게 되게 헷갈려요. 오야, 이거 나이도 뭐야. 야, 저거 때문에 난이도 올라갔다? 저거 되게 밧줄 컨트롤 힘든데 저거? 줄에서 하는 컨트롤 되게 은근히 어려워. 우와, 뭐야. 살았구나. 씨. 와, 씨, 이거, 야, 방금 좀 어려웠어. 와, 방금 좀 어려워요. 와, 다이아 못 찍겠다. 망했다. 자, 망했어요. 아, 근데 어차피 막변을 못했겠는데? 물약을 안 먹어서. 야, 루비에요. 와, 이거, 씨, 난이도가 좀 있네. 난이도가 좀 있네, 이거. 마지막 갈수록 갑자기 확, 확 어려워지네. 이게 방심을 하게 만들어가지고 이게 통술 치는 전략이네. 하지만 뭐 이 정도는 뭐 마탕제로 작하는 데는 좀 문제 없죠? 됐어? 다이아는 뭐 마탕 올리고 찍어. 자, 가자. 이제 중요하다. 자, 뿅! 자, 한 번에 붙죠? 역시 사슴남 한 번에 붙죠. 2레벨 정도는. 3레벨도 한 번에 붙어야죠. 자, 괜찮아요. 한 번쯤은 뭐 하나, 둘, 셋, 뿅! 어? 크리스. 안 될 때 크리스. 크리스면은 잘 붙어요. 자, 이게 이거 팁이에요. 꿀팁. 하나, 둘, 셋! 자, 크리스니까 붙죠. 또 크리스. 이러면 운 좋으면 또 붙어요. 크리스면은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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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아, 아니네. 얘는 공방 제작해야죠. 얘는 좀 아까워. 얘 한 번 더 하자. 자, 크리스. 어차피 이번에 크리스 되는 게 8000 크리 남았기 때문에 이거로 좀 한 1000 크리 정도는 마탕 여기 작한에 써도 상관없어요. 이게 그렇게 손해가 아니야.
그렇게 손해가 아니기 때문에 예, 5레벨까지 딱 찍고 녹화 종료할게요. 하나, 둘, 셋! 그렇지! 아, 4레벨 빨리 갔어요. 자, 4레벨 빨리 갔어요. 다이아 써. 크리스타 써줘야 돼, 이거. 크리 써줘야지, 이게 잘, 아, 이게, 그만, 그만, 그만. 자, 이제 경쾌한 사운드 들리면은 5레벨 바로 가는 거죠? 아, 뭐야. 다시. 얘는 크리스고, 얘를 가루. 자, 이제 자, 가자! 경쾌한 사운드와 함께! 경쾌한! 어? 소리 좋아. 소리 좋아. 아, 뭐야. 소리 되게 좋았는데? 자, 이거 웬일일까요? 자, 한 번 더. 자, 이제 붙는다. 자, 이제 붙는다. 잘 보세요. 자, 이제 가요, 이제. 이제 깔끔하게, 깔끔하게 실패하네요. 자, 6000 크리대로는 가면 안 되는데. 야, 이거 약간 좀 쫄리는데? 괜찮아, 뭐, 이 정도 뭐. 자, 이제 네 번째인가, 네 번째. 자, 양파가 울고 있어요, 지금. 울고 있어요. 와, 진짜, 야, 양파가 울면 안 되네, 이거. 야, 조졌어요. 야, 지금 트러플맛 쿠키랑 그 모카가오리 때에 비해서 상당히 지금 안 좋은 결과를 지금 맛보고 있어요. 이거 지금 큰일 났어. 하지만 다음에 무조건 되겠죠? 이 정도 실패하면 돼. 이 정도 실패하면은 다음에 붙어. 자, 이제 보세요. 아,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자, 가루 다 썼다. 이 자식들아. 뭐야. 자, 가루 탕진. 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붙어야 된다. 양심적으로. 제 양심은 지켰습니다. 자, 우리 대부님들께서 양심은 지켰다. 자, 축복. 얘는 무조건 장통 아니야? 장통 가자. 한 번에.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얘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일반 젤리 가져올게요. 그렇게 나쁘지 않아가지고. 이거 뭐야?
자, 이것으로 일단 슴남이 또 신쿠키 출시, 양파맛 쿠키 출시 기념 녹화 진행해봤습니다. 뭐 나쁘진 않네요. 뭐 오늘 살짝 마탕이 꼬이긴 했는데 축복에서 다행히 축복에서 1트 만에 무지개 등급 떠가지고 뭐 그냥 대충 킵할 수 있었고 뭐 나쁘지 않네. 이제 모카가오리 때부터 신쿠 출시할 때마다 다이아 먹방 이렇게 녹화하고 있는데 이렇게 과금 안 해도 저처럼 좀 초반에만 과금해야 되긴 해요. 초반에 좀 육성할 때 과금해야 돼요. 제가 언제였지? 밤톨맛 나올 때, 밤톨맛 출시할 때 제가 복귀를 했거든요. 그때 레벨이 48이었는데 그때는 진짜 힘들었어요. 좀 힘든데 3개월 동안 토탈 과금 한 10만원대 하다 보니까, 근데 10만원대만 과금 해가지고 이렇게 과금 이 정도면 개꿀이죠. 아니 10만원대 해놓고 이렇게 하면 진짜 개꿀이지 이 게임. 20만원, 10만원 그 사이로 이렇게 만든 거면 진짜 계정 살아난 거죠. 개꿀이죠, 개꿀. 자, 이것으로 슴남이 양파맛 쿠키 출시 기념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자, 다음 업데이트 때도 현질 하나도 안하고 찾아올게요. 그때 크리가 얼마나 쌓여있을지 봅시다. 자, 10월 초에 봬요. 아마 10월 초에 신쿠키 또 나오겠죠? 신본물이랑.